아니, 아니, 아우님 진짜 그거 진 빠졌어.
버스 정류장으로 단속 카메라가 있습니다.
내가 보니까, 야, 그거 한번 손, 왜, 왜, 왜? 아니, 본인이 나한테도 막 겁나게 했다고 막 자랑해놓고, 또 10만 원.
호솔 식당 버스들만 댕기는 차삼이오다.
아, 좀 이렇게 그레이드, 업그레이드 했다고. 어, 아, 음, 아, 그러니까, 그렇지. 그러면, 아, 아, 야, 10만 원 차이면, 120만 원, 10만 원이면 거의 10%인데, 와, 그러니까. 야, 그거는, 아, 근데 이거는, 아니, 왜 그렇게 깎나? 아니, 보통 그 정도 가잖아. 저 비교 견적이라. 아, 아, 어, 그러니까 아우, 내가 볼 때 아우님은 그 호텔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거의 비슷하지 않아? 그 아우님이 아까 얘기했지만은 또 아니 가는데 거의 가는데 뭐 유성 가면은 거의 뭐 가는데 딱 정해져 있잖아 몇 개. 어, 고급이라고 있잖아. 어, 아, 그 아우님도 준특급에다가 아, 좀 마진을 보면서 어, 아, 아, 그렇지. 다른 사람들이 좀 아, 그게 몇 번 하다 보면 그래. 몇 번 하다 보면 이게 왜냐면 야, 아, 어, 그 아우님 같은 경우에는 이 실행력도 있고 바로 또 그 분석을 바로 하잖아.
호솔 솔솔 값어.
아, 이게 패배 원인이 뭔가.
옆들에도 베리고 거먹. 도매 차들이 투렁청하게 콕 박아보는 띠쭈말씀.
그렇지. 아, 음. 예? 그렇게 많이 할 것 같아. 음, 음.
그,
약 1km 앞 시속 80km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그렇지. 아니 본인이 받고 그럼. 아,
아이고 히어트건과 대맹생이 뱅뱅 돌아붙여 휘크니 돌아보는 디우다기.
그 아우님은 저기 저기 그 페이스북 인맥 중에 그 누구지? 그.